허리 그러면 그게 왜 생기냐? 요 바깥쪽에 있는 요 섬유륜이 약해져요. 찢어지면 어떻게 되냐? 증상이 심하겠네? 이렇게 얘기는 못해요. 네, 안녕하세요. 의사들의 점심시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허리의 통증은 대부분 이제 디스크가 잘못돼서 생기는 거잖아요. 맨날 허리 그러면 대부분 다 디스크, 디스크 그러시잖아요. 이제 그 디스크라는 게 줄임말이지만 디스크 탈출증이죠, 원래는. 그러니까 디스크의 일부가 뒤로 튀어나가서 신경을 누르는 질환, 그건 디스크 탈출증인데 그게 왜 생기냐, 그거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이제 디스크 구조를 이제 먼저 보면 디스크 이렇게 호떡처럼 생겼어요. 뭐 호떡인가? 찐빵인가? 뭐 하여간 이렇게 납작한 호떡 있잖아요. 그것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단면도 자르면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는데 바깥쪽에 AF라고 써 있는 게 annulus fibrosus라는 소리예요. Annulus fibrosus 뭐냐면 바깥쪽에 섬유가 이렇게 그 우리 그 뭐 도가니탕 이런 거 먹으면 이렇게 섬유 있잖아요. 섬유 이렇게 감겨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섬유륜, 우리나라 말로 하면 섬유륜이고, 요 가운데 있는 요거 있잖아요. 요거는 NP라고 적혀 있는데 요건 nucleus pulposus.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 수핵인데 요건 젤리예요, 젤리. 딱 우리 먹는 젤리랑 비슷해요, 성상이. 그래서 말랑말랑하고 수분이 이제 들어 많고 뭐 해서 얘가 이제 섬유륜 안쪽에 이런 충격 흡수제 재질이 들어있어서 위아래로 올라오고 내려오는 충격을 흡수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쿠션처럼 생겼잖아요, 생긴 게 구조가. 이렇게 생긴 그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나중에 나이가 들고 퇴행성 변화를 겪고 하면은 이 바깥쪽에 있는 요 섬유륜이 약해져요. 그리고 어떤 특정한 이벤트 때문에 찢어지기도 해요. 찢어지면 어떻게 되냐? 안쪽에 있는 수핵이라는 게 삐집고 나올 거잖아요. 찢어진 틈을 타고. 얘는 젤리라 그랬으니까. 그리고 위아래에서 계속 이렇게 체중으로 누르기 때문에 여기 압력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찢어진 대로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죠. 튀어나와서 세게 나오면, 이게 아주 왕창 나오면은 그걸 보고 이제 extrusion이라고 부르고, 살짝 나오면 protrusion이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이제 튀어나오는 게 맨날 똑같은 데로만 튀어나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어디가 찢어질지 모르니까 디스크가. 이제 뭐 가운데로 나왔냐, 뭐 가운데 옆으로 나왔냐, 뭐 여기를 그 신경공이라고 부르거든요. 신경이 이렇게 나가잖아요. 신경공으로 튀어나왔냐, 아니면 이게 척추관 바깥쪽에서 튀어나왔냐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요. 센트럴 존, 가운데.
Subarticular zone, 그 다음에 foraminal zone, extraforaminal zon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판독에다 그렇게 적죠. Central zone에 뭐 protrusion이 있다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튀어나온 위치에 따라서 당연히 증상이 다르겠죠. 그야 뭐 위치에 따라서 누르는 신경이 다르니까. 근데 이제 디스크가 있으면 안 되지만 튀어나와도 그래도 꽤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데 여기에 가운데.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멀잖아요. 그래서 가운데로 튀어나올 때는 웬만큼 튀어나와서는 증상이 잘 안 생긴다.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여기 foraminal zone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구멍이 좁잖아요. 근데 여기에 툭 튀어나오면 조금만 튀어나와도 신경이 딱 누르기 때문에 바로 증상이 생기는, 여기가 이제 조금만 튀어나와도 이제 증상이 생기는 그런 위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디스크 크기에 따라서 디스크가 엄청 크네, 증상이 심하겠네, 이렇게 얘기는 못 해요. 위치에 따라서 foraminal zone에서 조금만 튀어나와도 증상이 심한 거고, central zone은 웬만큼 튀어나와도 증상이 경미한 그런 이제 증상의 상태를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디스크가 튀어나오는 디스크 탈출증이라고 하는 거에 어떻게 생겨서 어떤 병의 어떤 프로세스를 거쳐서 튀어나오는지는 이제 이해를 하셨으니까.